제육 항 위법성 조각 사유의 객관적 전제 사실에 관한 착오, 뭐 화살표 오상방위, 오산피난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육 항 전체를 별표해야 됩니다. 네, 우리 형법 총론에서 가장 중요한 이론이다라고 볼 수 있고 또 그만큼 출제도 잘 되고 있습니다. 이건 제대로 공부를 네, 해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케이스가 있죠. 케이스. 그 세 줄 케이스를 먼저 한번 읽어봅니다. 네, 읽었습니까? 네, 그러면 요거 오상방위 공부 첫 스타트. 물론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하게 뭐 다 이해가 되긴 힘듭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다 공부 안 할 수가 없죠. 먼저 공부 첫 스타트는 이 소매치기 얼려 이 케이스를 먼저 머릿속에 넣어둡니다. 네, 칠판 통해서 같이 봅니다. 네, 소매치기 얼려가 지갑을 가지고 막 도망갑니다. 얼려 도망갑니다. 그러니까 절도 피해자가 잡으러 가야 되겠죠. 네, 절도 피해자 이제 병이 소매치기 얼려를 체포하려고 합니다. 이거 붙잡힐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침 얼려가 옆에 딱 보니까 예, 수험생 갑이 있습니다. 경찰 수험생 갑이 있고 뭐 가발을 메고 가고 있네요. 그래서 을이 갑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을이 갑을 이용해서 이 절도 피해자에게 상해를 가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말합니다. 치안이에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합니다. 갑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면 모태솔로 이십칠 년 차 자기한테 말을 걸어주는 사람은 엄마밖에 없었습니다. 말을 걸어주는 여자 사람 엄마밖에 없었는데 세상에 절세 미녀가 눈물까지 막 글썽이면서 자기한테 부탁하는 겁니다. 깜짝 놀랐겠죠. 그리고 이 남자 딱 봅니다. 딱 봐도 이 아재 치안처럼 보이는 겁니다. 사실은 치안이 아니잖아요. 갑은 한 번이라도 물어보면 되죠. 아저씨 왜 그러시냐고. 그러면 얘기하겠죠. 치안은 무슨 치안이냐고. 제가 지금 소매치기라고. 그렇게 하겠는데 갑은 이 여자 말만 믿었습니다. 요 여자 말만 믿고 치안으로 인하고 어떻게든 치안으로부터 이 여자를 지켜준다는 방위여사로, 게다가 태권도 유단자입니다. 멋지게 이단 옆차기로 상해를 가해버립니다. 네, 상해를 가했습니다. 바로 갑은 정당방위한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럼 갑은 상해 고의를 갖고 이단 옆차기로 상해를 가했고 정당방위한다고 생각했죠. 그러면 이 갑의 행위가 정당방위가 되고 위법성 조각 무죄가 될까요? 우리가 이미 공부했죠. 정당방위가 되기 위해서는 성립 요건이 뭐였습니까? 객주상해죠. 예, 정당방위가 되기 위해서는 객관적 정당 상황 더하기 주관적 정당 요소, 여기 다 있어야 되죠. 둘 다 오가 돼야만 됩니다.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부당한 침해가 있어야 되고 또 공격 의사가 아니고 방위 의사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럼 보겠습니다. 갑은 병을 공격할 의사가 아니고 치안으로부터 을을 지켜준다는 거죠. 지켜준다는 방위의사 맞습니다. 그런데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부당한 침해가 있어야 되죠. 그래야지만 정당방위 됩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병이 을을 체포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현재의 부당한 침해가 될까? 그러면 이걸 법적으로 한번 분석을 하면, 네, 체포 미수, 즉 체포 실행 차수로 나갔습니다. 구술요건의 해당성 인정됩니다. 이거 어, 위법한 겁니까? 위법성이 조각됩니까? 절도 피해자가 현행 범인을 체포하려고 하고 있죠. 네, 그럼 이거 위법성이 조각되는 겁니다. 왜? 이십 조입니다. 네, 정당행위 이십 조는 어, 법령에 의한 행위, 업무로 인한 행위, 기타 사회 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바로 어, 현행범 체포는 헌법 그리고 형소법 이백십이 조의 현행범 체포입니다. 따라서 법령에 의한 정당행위로서 위법성이 조각됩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병이 을을 잡으려고 하는 것은 현재의 부당한, 즉 불법한 침해입니까? 적법한 침해입니까? 위법성이 조각되는 적법한 침해죠. 그렇다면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부당한 침해는 없습니다. 엑스오입니다. 따라서 갑은 정당방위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위법성이 조각되기 위해서는 이십일 조 일 항의 현재의 부당한 침해가 있어야 되는데 갑은 찬으로 잘못 생각했죠. 현재의 부당한 침해가 있다라고 잘못 생각하고 방위 행위로 나간 겁니다. 이런 게 바로 제육 항입니다. 위법성 조각 사유의 객관적 전제사실, 즉 현재의 부당한 침해에 대한 착오가 있는 겁니다. 이걸 한자적으로는 화살표 오상방위다라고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네, 정당방위가 아니고 오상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릇될 오자입니다. 네, 잘못 생각하고 방위 행위로 나간다. 이게 오상방위입니다. 네, 그러면 이 갑을, 갑의 착오를 어떻게 해결할까? 이게 그 케이스 밑에는 표입니다. 되게 크죠? 이 표 앞글자만 한번 쭉 따서 봅니다. 앞글자만 따보면 뭐가 됩니까? 고소구법엄이 되죠. 고의설 소극적, 그 다음에 제한적 책임설 안에 구성을 착오 유효적용설, 그리고 법 효과 제한 책임설, 그러면 밑에 엄격 책임설입니다. 앞글자만 다 땁니다. 그러면 여러분 좀 번거롭겠지만 그 페이지 맨 위 또는 맨 밑에 요 두 줄을 한번 적어둡니다. 먼저 소매치기 얼려 이 케이스를 머리 안에 넣어놓고 그 다음 요 두 줄.
네, 고소구법 음. 그리고 갑. 네, 착오에 빠진 경찰 수험생 갑. 네, 고소구법. 네, 고소구법은 갑을 과실치상죄 또는 무죄로 봅니다. 올 무죄. 네, 과실범의 성립 여부를 논하게 됩니다. 어, 갑은 병을 치안으로 인한 점에 대해서 과실이 있으면 과실치상죄, 과실이 없으면 그냥 무죄 되는데 보통 과실이 인정되겠죠. 한 번이라도 물어보면 됩니다. 안 물어봤잖아요. 네, 그래서 과실치상죄로 합니다. 음. 얘는 엄격. 네, 고의설은 여기 있습니다. 얘는 엄격 책임설입니다. 네, 엄격 책임설. 얘는 이 착오에 빠진 갑을 상해죄가 되거나 또는 네, 무죄가 되거나 이 둘 중에 하나로 접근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 요 두 줄을 머릿속에 넣어둡니다. 요것만 알아도 웬만하면 또 문제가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소구법, 음, 고소구법은 과실치상죄 또는 무죄, 음, 엄격 책임설은 상해죄 또는 무죄로 한다. 요게 결론입니다.